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자, 오늘도 좋은 품종들 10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한평이 산지인 주금소심 구담입니다. 이 구담 같은 경우는 후육의 중수엽으로 강건하고 번식력도 아주 좋은 품종으로 화통을 늦게 씌워도 발색이 쉬운, 발색도 잘 되는 아주 우수한 주금소심 구담입니다. 역시 다양한 수상 이력도 있는데요. 이 구담 같은 경우는 화양도 굉장히 뛰어난 개체로 또 인기도 굉장히 좋죠. 화양도 좋고 발색도 쉬운 아주 명품의 주금소심 구담입니다. 본 구담은 두 촉에 자마가 두 개가 있습니다. 18cm에 0.9 전후가 나오는, 자, 주금소심 구담. 굉장히 뛰어난 아주 우수한 품종으로 많은 인기가 있는 주금소심 구담. 자, 구담은 1번입니다. 구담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있는 구담뿌리입니다. 복륜 복색화 영롱입니다. 자, 한평이 산지인 이 영롱 같은 경우도 복륜 복색화를 대표하는 품종 중 하나인데요. 아나피기의 단정한 화형과 엽성 또한 설백복륜의 여배품으로도 아주 우수한 품종입니다. 복색화, 자, 복륜 복색화 중에서도 아주 우수한 품종. 설백의 복륜 무늬와 여배로 감상을 하시고 복색화로 아주 아름다운 화형과 함께 꽃대도 아주 이쁜 색감을 같이 가지고 있는 그런 멋진 화예품. 자, 화예와 여배 둘 다 즐길 수 있는 명품의 복륜 복색화입니다. 자, 이 영롱 같은 경우는 지금 4촉입니다. 자마도 2개 정도가 있고요. 14cm의 폭이 약 1.1 전후가 나옵니다. 자, 복륜 복색화 영롱, 뛰어난 화예품과 그리고 또 이렇게 여배품으로도 감상가치가 있는 멋진 품종 영롱 2번입니다. 영롱뿌리입니다. 4촉에 자마가 약 2개 있는 영롱뿌리입니다.
서반중투입니다. 화려한 서반중투인데요. 색감도 굉장히 화려하죠. 이 서반중투 같은 경우는 지금 7촉이나 됩니다. 자마도 약 3개 정도가 있고 15cm에 0.8 전후가 나오는 서반중투. 굉장히 아름다운 색감을 가지고 있죠. 무늬도 아름답고 색감도 아주 멋진 서반중투 7촉짜리입니다. 자, 전체적인 그런 상태를 감안해서 가격이 이제 책정이 되겠는데요. 굉장히 예뻐요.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 추세도 중수엽의 자태를 보여주고 있고 아주 멋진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자, 서반중투 7촉. 자마는 약 3개, 15cm에 0.8 전후까지 나오는 이쁜 서반중투 3번입니다. 서반중투 뿌리입니다. 7촉에 자마가 약 3개 있는 서반중투 뿌리입니다. 중투복색화 신비입니다. 장성이 산지인 이 신비 같은 경우는 적홍의 중투복색화로 한국 춘란을 대표하는 중투복색화 중에 하나인데요. 역시 수상 이력도 화려한 품종으로 아주 우수한 개체라 볼 수 있습니다. 중투복색화 신비, 중투복색화 중에서도 굉장히 아름다운 꽃이고요. 자, 홍색을 바탕으로 하는 그런 중투복색화로 굉장히 뛰어난 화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신비 한쪽에 자마가 2개 있습니다. 15cm에 0.7 전후가 나오는 자, 신비입니다. 역시 없으신 분들은 종자목으로 준비하시면 아주 좋은 그런 개체라 한번 키워볼 만합니다. 자, 중투복색화 신비 한쪽에 자마 2개 4번입니다. 신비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2개 있는 신비뿌리입니다. 전면 산반화 녹산입니다. 이 녹산 같은 경우는 진주가 산지죠. 자, 진주가 산지인 녹산. 화형이 아주 우수하면서 원판성에 가까운 우수한 전면 산반화로 가격대도 솔찬히 나갔죠. 네. 희소성 있는 그런 산반화로 꾸준한 인기가 있던 그런 개체고요. 자, 산반화 녹산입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꽃이죠. 이 녹산은 현재 두 촉에 자마가 2개가 있습니다. 14cm에 0.56 전후가 나오는 산반화 녹산. 화형이 굉장히 뛰어난 그런 품종이라 아주 또 인기도 대단했죠. 네, 산반화 녹산입니다. 전면 산반화 녹산은 두 촉에 자마가 약 2개 정도가 있고 녹산은 5번이었습니다. 녹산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약 2개 있는 녹산뿌리입니다. 중압호입니다. 자, 입엽의 중압호로 엽성도 좋은 개체인데요. 자, 2.5촉, 이쪽 작은 촉까지 해서 총 2.5촉입니다. 한 입장짜리가 있고 그리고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자, 2.5촉에 자마 하나, 12cm에 0.7 전후가 나오는 자, 중압호입니다. 나름대로 엽성도 좋습니다. 자, 두툼한 독에 호줄이 들어가 있는 중압호고요. 자, 세력이 받으면 더 옆폭도 굉장히 넓어질 걸로 기대가 됩니다. 자, 이게 지금 제일 뒷대 쪽으로 보여지고요. 한 입장 남은 게요. 자, 아무튼 잘 배양하시면서 한번 이쁘게 한번 발전도 시키시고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2.5촉짜리 중압호 자마도 하나 있고요. 12에 0.7 전후가 나옵니다. 자, 중압호는 6번이었습니다. 중압호 뿌리입니다. 2.5촉에 자마가 하나 있는 중압호 뿌리입니다. 자, 적홍화 오로라입니다. 이 오로라 같은 경우도 전남 함평이 산지인데요. 이 함평에서 참 좋은 꽃이 굉장히 많이 나온 그런 지역이라 이렇게 오늘도 함평에서 나온 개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적홍화 오로라, 꽃잎 가득 짙은 홍색의 화색이 돋보이는 품종인데요. 반합배의 단정한 봉신과 편견의 아나픽의 단아한 화형을 가지고 있는 아주 뛰어난 적홍화 오로라고요. 자, 이 적홍화 중에서도 아주 굉장히 뛰어난 개체라 이 적홍화를 대표하는 품종 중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로라 3.5촉입니다. 자마도 약 2개가 있고요. 18cm에 0.9 전후가 나오는 자, 적홍화 오로라. 홍화에서 이렇게 보이는 이런 소반의 무늬들이 군데군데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적홍화 오로라입니다. 굉장히 뛰어난 홍화죠. 색감도 우수하고 화형도 뛰어난 적홍화 오로라 3.5축에 자마 2개 7번입니다. 오로라 뿌리입니다. 3.5축에 자마가 2개 있는 오로라 뿌리입니다.
연화동자입니다. 자, 기종두화로 인기도 굉장히 좋은데요. 주부판, 봉심, 설판이 동심원을 이루는 앙증맞은 두화로 화판수가 여러 장인 그런 두화입니다. 자, 꾸준한 인기가 있죠. 앙증맞은 연화동자. 자, 세 촉에 자마가 약 2개가 있습니다. 14cm에 0.89 전후가 나오는 연화동자입니다. 굉장히 인기가 좋죠. 자, 엽성도 좋고 꽃도 아주 이쁜 연화동자고요. 상당히 인기가 좋은 그런 개체 중 하나입니다. 자, 연화동자 세촉, 자마도 약 2개가 있고 14cm에 0.89 전후가 나오는 연화동자는 8번이었습니다. 연화동자 뿌리입니다. 세 축에 자마가 약 2개 있는 연화동자 뿌리입니다. 자, 엽성 좋은 산반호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호줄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죠? 이쪽에 자, 호줄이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에만 들어간 게 아니고 거의 잎장마다 고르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또 이런 개체들이 또 발전을 할 수가 있을 텐데요. 중투로도 발전을 할 수가 있을 텐데요. 아, 엽성도 좋고 자, 이 폭도 굉장히 넓어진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쪽은 살짝 달팽이가 뜯어먹은 것 같아요. 이쪽은. 자, 발전을 해서 중투로 터지게 되면은 역시 또 아주 멋질 텐데요. 엽성도 좋고 잎폭도 넓고 또 중수엽 이상은 됩니다. 자, 입엽이라 일단은 잎처짐이 전혀 없습니다. 자, 잎처짐도 없고 보기도 상당히 좋아요. 자, 여기 또 중투로 터지게 되면은 관상미도 더 좋을 텐데요. 지금 현재로서는 이렇게 이쪽엔 두 줄호가 또 들어가 있고요. 한 줄호, 두 줄호 아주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엽성도 상당히 좋아요. 이 폭도 상당히 넓어지는 걸 볼 수가 있고, 자, 아무튼 키워볼만 합니다. 키워볼만 하고요. 나름대로 이렇게 잎처짐이 없어서 일단은 상당히 보기도 좋습니다. 자, 무늬도 이렇게 이쁘게 호도 고르게 잘 들어있는 편이고요. 자, 산반호 세 촉입니다. 자마도 약 3개가 있고 20cm, 폭이 1cm 전후까지 나옵니다. 자, 이쁜 무늬와 함께 엽성도 좋고 조세도 상당히 좋은, 아주 엽성 좋은, 자, 산반호 9번입니다. 산반호 뿌리입니다. 세 축에 자마가 약 3개 있는 산반호 뿌리입니다.
자, 생강근 입변입니다. 자, 생강근 입변이고요. 두 촉짜리입니다. 생강 그대로 잘 달려 있고요. 자, 두화목의 입변 뿌리인데요. 진창변에 엽성도 나름대로 좋은, 자, 생강근 입변이고요. 자마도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이쪽에. 자, 생강근인데 자마도 형성이 되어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한번 키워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두 촉의 생강근, 자, 입변, 자, 뿌리도 잘 내려져 있고요. 생강도 잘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입변 구멍이 하나 뚫려 있습니다. 자, 생강근 입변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번까지 10가지 품종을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